Fumble a bag, now I will not fumble a bag. Fumble a bag, now I will not fumble a bag.
아직, 어.
음, 여, 여기가 어떤 거 같나요?
여기가 되게 정이 넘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아, 일단은 칼국수 방금 먹었는데, 진우랑. 칼국수 원래 나 그, 꽃배기 시키면 다 먹고 좀 모자, 조금 모자란데, 와, 여기는 남겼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맛있었죠?
아, 맛있, 맛있고, 아, 그냥, 어, 너무 배불러.
여기 주변에 한번 둘러보면
장난이 아니야.
여기 제 고향이랑 너무 비슷합니다.
아, 또, 얼마 전에,
그, 그 장, 오일장이라고
어.
오일장 가면 항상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또 놀러 갔잖아요, 거기.
그쵸, 그쵸, 그쵸.
해남. 화원면. 해남군 화원면.
Yeah, like that.
Yes.
얼마 정도 하나요?
사만 원.
사만 원.
아니. 음. 저 만 오천 원짜리 있어요? <clears throat> 저기 만 오천 원짜리.
어, 가죽이라 이게.
그러니까.
은행이랑 연결되기 때문에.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I'm good too.
Are you doing a documentary about the market?
I like that, just VLOG, VLOG.
Huh? Oh, video?
Yeah, just thank you.
Oh. Yeah.
Bye bye.
Bye. Enjoy.
Yeah, and take care of yourself.
되게 영화 같다.
비밀.
아, 비밀이야?
예, 뭐 사는지 비밀.
뺏길까봐?
아, 뺏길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빈티지. 이런 거 집에다 놔두면
아, 여기 이거 주황색 이거 예쁘다.
너무 이쁘죠?
딱 그거 집에다가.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맨날 보는 게 있는데 저 끝에 보는 주황색 저 티비 쬐끄만 게 그게 진짜 이뻐요.
어. 어, 어, 어. 어.
그래서 여기도 한번 봐봐요.
그렇네.
티비도 엄청 이쁘죠?
그렇네. 예쁘다, 저거. 난 이 전화기가 마음에 들었어.
음, 마음에 들어요.
이게 하면서 힘들잖아요.
어, 어.
굳이 이렇게. 근데 그 이제 전화하는 소중함을 느끼죠. 그 사람에게.
아, 그 사람이 전화하는 소중함.
에, 소중함. 이런 선풍기도, 와.
예쁘다. 그러니까 선풍기 예쁘다 생각했어. 딱 이거 옛날 그 애니메이션 여, 보면 애니 보면은 영화나 뭐 이런 거 보면은 딱 이런 선풍기 나오잖아.
어, 다 이게 하나하나 소중함이 이게 남아있어서.
예쁘네.
그 티비도 그냥 다 있어요.
턴테이블도 있네. 난, 나 옛날에 나는 라디오를 쓰던 세대에 지, 진짜 살았어서 별로 감, 감성이 없어, 라디오는.
음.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아, 붐박스.
진, 진짜로, 진짜로 쓰면서 살아가지고.
어, 땅을 찍고 있었네. <laughs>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이게 제일 예쁜 거 같아, 나. 알씨와이가 뭐지?
난 이거 두 개. 이렇게. 어. 방금 뭐 사고 오셨죠?
저희 조끼 샀어요, 조끼.
한번, 한번 보여주실래요?
<laughs> 이렇게 하면 뭐해, 찍어야지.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거랑 이게 제 거. 진우가 사줬어요. 제가 지갑 안 가져와가지고.
아, 됐어요.
이렇게 진우랑 같이 동묘에 와가지고 엘피 사는 거 구경도 하고, 네, 조끼도 사고.
저기, 이거 대한민국, 대한민국
진우, 아, 이거 보여줘야지.
포인트.
Yes. 이렇게 목소리. 재미, 재밌었다.
좋았습니다.
난 되게 구경하는 게
아, 저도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좋았습니다.
내가 사고 싶었던 엘피가 없어서 되게 참 아쉬웠는데. 아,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